안녕하세요, 하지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생선회 중에 가장 좋아하는 생연어를 통으로 뜯어 먹어보려고 합니다. 사실 연어 먹방은 이번이 두 번째인데요. 해본 사람이 그 맛을 안다고 또 생각나더라고요. 근데 연어가 좀 비싸서 이렇게 시도하기가 좀 꺼려지잖아요. 그래서 좀 더 싸게 구매하실 수 있는 꿀팁도 같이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샵백이라는 사이트를 이용하는 건데요. 평소처럼 온라인 쇼핑을 하되 샵백을 경유해서 구매하기만 해도 그냥 단순 포인트 적립이 아닌 캐시백으로 적립이 돼서 나중에 현금으로 본인 계좌로 돌려받을 수 있는 대박적 사이트입니다. 지마켓, 위메프 같은 social commerce는 물론이고 각종 해외여행 예약 사이트랑 아이허브, 알리익스프레스와 같은 해외 직구 사이트 등등.
보시는 것처럼 무려 삼백여 개의 브랜드와 제휴를 맺고 있어서 웬만한 쇼핑몰은 다 연결이 되거든요.
어차피 사실 거 그냥 사시는 것보단 샵백 통해서 온라인 쇼핑을 시작하는 게 훨씬 합리적인 거죠.
캐시백뿐만 아니라 각 쇼핑몰의 할인 이벤트 정보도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연어를 어떻게 얼마에 사는지 보여드리면 지금 샵백에 로그인한 상태고요. 지마켓을 보니까 평소에는 영 점 오 퍼센트 캐시백인데 이벤트 기간이라 구 퍼센트 캐시백을 해주네요. 그럼 저는 지마켓에서 사기로 하고 할인 쿠폰이 따로 있으시면 미리 다운받아줍니다. 그리고 생연어 일 킬로그램를 검색합니다. 인기순으로 돌려서 후기는 좋은지 확인해보고 저는 이 약 삼만 원짜리 연어를 구매할게요. 이렇게 연어 일 킬로그램에 락교, 간장, horseradish 소스까지 추가로 넣어서 삼만 사천사백 원에 배송비 삼천 원까지 하면 총 삼만 칠천사백 원이 나옵니다. 근데 아까 샵백을 통해서 접속했기 때문에
배송비를 제외하고 구 퍼센트 캐시백, 즉 삼천구십육 원을 할인받아서 삼만 천삼백사 원에 구매한 격입니다.
너무 간단하죠? 게다가 하지 구독자 전용 보너스 링크를 더보기란에 넣어놨으니까 이 링크 통해서 가입하시면 오천 원이나 할인을 더 받을 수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꼭 가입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배고프니까 일단 얼른 먹고 더 자세한 정보는 마지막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가자미! 일단 연어는 아주 큰 덩어리로 이런 식으로 아주 싱싱하게 도착을 했습니다. 덩어리로 자른 후에 슬라이스로 길게도 잘라주고요. 돌돌 말아서 케이퍼랑 양파를 꽂아서 예쁘게 장식을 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와사비랑 락교, 그리고 초생강까지, 또 연어 먹을 때 빠질 수 없는 생양파랑 horseradish 소스까지, 여기엔 마요네즈랑 올리고당을 더 넣었어요. 그리고 간장과 매콤한 초장까지 이렇게 해서 생연어 플레이트 완성입니다. 오늘은 뭐랑 같이 마실 거냐면 구독자님이 저 먹으라고 선물해주신 이 레드베리즈라는 차랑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색깔 너무 예쁘다. 음! 달콤한 차가 아닌데 달콤한 느낌이 나요. 기분 좋은 딸기향입니다. 오늘 연어는 이거랑 먹고, 오늘은 제대로 된 비닐장갑을 끼고 첫입이니까 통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그대로 그냥 잡아서 와우 와우 와우, 엄청 탱탱하고 단단하고 오, 물렁물렁해요. 뭘 먼저 찍어 먹을까? 이 하얀색 소스를 먼저 찍어볼까요?
음! 와, 되게 살이 제대로예요. 완전 단단해요. 음, <laughs> 음, 너무 맛있다. 통으로 뜯어먹는 맛이 확실히 있어요. 근데 오늘도 이 연어 살을 이 따뜻한 손으로 잡으면 또 살이 너무 안 좋아질까봐 <laughs> 이렇게 나눠줬습니다. 이제는 간장을 찍어서 먹어볼게요. 음! 어, 역시 회는 간장을 찍어야 그 회 본연의 그 향을 더 잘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솔직히 연어를 초장에 찍어 먹기에는 아까워요. 연어 향이 너무 좋아가지고. 근데 느끼한 면도 있고 또 초장에 또 매력이 또 있으니까 초장도 준비를 했습니다. 짜잔! 음! 어, 초장도 매콤하고 달콤하고 지금 연어가 은근 아삭아삭해가지고 식감이랑 맛이 너무 좋아. 짜잔! 이거 너무 예쁘죠? 소스를 묻혀서 먹어볼게요. 음! 아, 너무 맛있다. 그리고 이렇게 길쭉한 것도 있거든요. 이거는 이렇게 잡아서 간장을 찍어가지고 그리고 락교. 락교도 음! 그리고 다시 덩어리를 소스에 찍어가지고 양파. 음! 지금 입안에 기름칠이 오지게 됐어요. 이럴 때 상큼한 차를 오! 음식을 많이 먹을 때나 아니면 조금 느끼한 음식을 먹을 때 탄산을 많이 드시는데요. 오히려 저는 추천드리는 게 있어요. 이런 차나 아메리카노랑 드시면 입안이 약간 다시 초기화되는 느낌이 나거든요. 이번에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초생강이랑 먹어볼게요. 간장을 찍어서 먹고 초생강. 음, 저는 진짜 초생강이 제일 좋아요. 왜냐면 연어든 광어든 생선의 어떤 약간 비린 듯한 향을 초생강이 싹 없애주면서 조금 더 새콤달콤하게 먹을 수 있게 식감에서도 뭔가 더 도움을 주거든요. 원래 생강을 안 좋아하는데 초밥이나 회를 먹으면서 이런 생강에 좀 익숙해진 것 같아요. 자, 이 두꺼운 연어 덩어리를 한 입에 먹겠습니다. 간장을 찍어서. 음. 그리고 느끼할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차피 이거는 제가 다 먹는 게 아니라 먹고 싶은 만큼 먹으려고 푸짐하게 먹으려고 기분 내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또 이번에 새로 준비한 것은 파프리카예요. 초장 찍어가지고. 음! 오! 오지게 잘 어울린다. 짜잔! 음! 마지막 한 입을 먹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게 먹었으니까 남은 것은 가족들이랑 또 먹을게요. 간장을 마지막으로 찍어서 음! 생강이랑 음! 음! 와, 배부르다. 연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 항상 양이 부족하다는 거. 그래서 제가 스시 뷔페를 되게 좋아하는데 요즘 뷔페를 못 가니까. 무튼 스시 뷔페에서도 할 수 없는 이렇게 생연어 마음껏 푸짐하게 먹기. 여러분도 꼭 이렇게 드셔보십시오. 정말 맛있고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지금 샵백에서 구월 십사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인기 있는 쇼핑몰들이 돌아가면서 최대 구 퍼센트 캐시백을 하고 있으니까 그날그날 샵백 확인하시고 구 퍼센트 캐시백인 쇼핑몰에서 남들보다 훨씬 좋은 가격으로 득템하시면 됩니다. 게다가 제 구독자 전용 오천 원 보너스가 있으니까 더보기란 타고 들어가셔서 더 드라마틱한 할인 꼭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쌓인 캐시백이 오천 원 이상 모이면 현금으로 받으시면 되고 지급은 쇼핑몰별 교환 환불 규정에 따라 최대 두 달 이후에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 완전 개꿀 나이스죠? 자, 그러면 광고 포함 영상인데도 불구하고 여기까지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합시다. 그럼 안녕!